해야지.
물고기.
아, 아까 문 열고 나왔을 때 그때가 <laughs> 제일 재밌었는데.
아, 그니까. 근데 저거 너무 물고기 같지 않냐? 그 갓 낚아 올린 물고기.
그, 그 비단잉어.
<laughs> 비단잉어래 씨발.
아니 펄떡펄떡 거리잖아.
너무 무섭다. <laughs> 너무 두렵다. <laughs> 아, 이제 슬슬 진행하자.
장면.
야, 근데 솔직히 라인건 졸라 든든하지 않냐?
하고 이제 재밌는 상황이 연출되면은, 아, 저건 재밌는 상황이 아닌데?
Hi. <laughs> 이게 데드 스페이스가 이래서 명작 소리 들어. 이게 저거는 실제로 네 공격 안 하잖아?
응.
근데도 긴장감을 끊임없이 막 유지시켜주잖아.
아니 저게 이따가 나 이따가 내 내 목을 뜯으러 올지 어떻게 알아?
Surprise, motherfucker. 잘 안 해? 그래 데미지는 안 입었잖아. 빨리 지나가.
크레딧. 아, 벤치는 썼고 이제 가서.
영상 중에 그거 있는데, 그거 제일 높은 난이도 그 격초술만 써가지고 이긴 사람이, 그 게임 클리어한 사람인데.
응. 고든 프리맨이야?
<laughs>
This is mutiny.
야, 최소한 격, 최소한 고든 프리먼은 어, 빠루라도 있지.
You'll all be tried for mutiny.
그 사람은 주먹만 깼다.
Make them listen to reason. Settle down, Ben. Hold him.
<laughs> 아니 여, 걔 그거나 그 빠르고 갖고 콤바인 뭐야 패고 다니는
By Maritime Law, Article fifty-four sixty-nine, I hereby declare Captain Benjamin Mathius unfit for duty.
고든 프리맨이나.
The marker must be delivered to the church. Terrence, please. I'm sorry, Ben, but I can't let you do this.
Please.
와, 하극상이네.
Traitor. Heretic. Hold his head.
아, 화면.
Murderer! Hold him.
<laughs> 봐봐.
아니 왜 굳이 눈에다가 찔러 넣어?
He's, he's dead.
좀.
No, it was an accident. I, I had to stop him. Arrest the doctor.
<laughs> 이젠 이젠 지, 이- 이젠 지, 지가 끌려가네.
Arrest the doctor.
리퍼.
아, 뭐 한 개쯤은.
레벨 쓰리 슈트 설계도를 버리는 건 어떨까?
아니, 꺼져요. <laughs> 나 룩 달아야 돼.
뒤에, 뒤에 상자, 뒤에 상자.
상자? 아. 아니, 상자라면은 저 발로, 발로 밟았을 게 상자가
아이템 상자. 하, 관찰력 차이죠? 능지 차이죠? 뭔 소리야 방금.
근데 저 커다란 놈들 쟤네들도 stasis 뭐
<clears throat> 먹음.
저것도 stasis 써야겠네.
제, 제 이름이 브루트란 친구거든?
뭐 그런 거 안
Power transfer to the A D S.
<laughs> 티티티티티티티.
Ship systems junction box rerouted. I'm making some progress with the tracking grid. One of the cannons is giving me a hard time.
다시 돌아가야
Keep moving.
<coughs>
돼. 오케이. 돌아가야 돼.
양아치 같은 그런 타, 그런 스타일이 상당히 취향인데 그런 사람 또 없나?
아. 아, 여기서 또 뭐 나오겠네. 예를 들면 저런 거. 왜 너 올라가?
너무 페도 같아서. 아, 이 새끼 로밍도네. 이 새끼 로밍도네, 로밍도네.
한 발 남.
야, 아까 좁은 곳에서 브루트 만나니까 느낌 어떤? 뭐야? <laughs> 저 친구들 왜 공중에 떠있니? 아, 그거 알음?
응?
그 몬스터 나오는 구간 중 하나가, 아, 구간 중에 트리, 그 몬스터 나오는 트리거가 그 벤치나 그 뭐냐 주변에 있는 그거 사용하는 게 트리거인 경우도 있음.
응?
그러니까 벤, 벤치나 상점 이용 중에 뒤에서 막 몹이 때리고 있는 경우도 있음. 미리 얘기한다, 놀라지 않도록. 아, 진짜 있음. 이게 one에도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투에는 확실히 있었음.
<laughs> 아이고, 일단은
야, 윤영준, 니 솔직히 지금 게임 거의 다 끝낸 거, 다 끝낸 기분 아니냐?
<laughs> 아, 좀 있으면 엔딩이겠지. 한
한참 남음.
아이씨.
한참 남았고요. 좀 이따 그거 의료 의료 그 의료 섹터 다시 가야 됩니다. Hi. 오.
꼬리 잘리라고 미친놈아.
아, 저 양팔 날라도 죽네. 오우야. 오우야.
됐다?
어?
응?
Give me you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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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ive me your.